와드의 유무는 상관없다. 빵! 대분화! 와, 데미지 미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복입니다. 오늘은 펀치 한 방 날릴 때마다 도너츠를 한 개 생산할 수 있는 도넛 공장장 아카이누 우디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미리 피닉스 폼 해놓고 한 대 치고 다시 피닉스 폼 한 대 치고 jungling을 빠르게 할 수 있는 꿀팁이죠. 지존 빠른 jungling. 역시 우디르. 아니, 저 녀석 화끈한 장례식을 치룰 시간이군. 간다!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 도망가봤자 이 빠졌지. 따. 대분화! 이제 전멸을 써봤자. 그렇지. 어때요? 참 쉽죠? 도너츠 장사 개시 완료다. 여기서 내가 이득을 보고 집에 갈 거라고 생각했다면 나를 알아주는 대학 오산대학. 하려면 철저하게 악은 그 뿌리부터 뽑아야 한다. 따! 나대선에 걸어봤자 이를 쓰면 뒤로 돌아가면 됩니다. 도너츠! 한 개 더 완성. 미드를 죽였으니 아래쪽 팔 개도 내 거다. 바로 이 맛이야. 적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 우디르 이득 개 많이 봤네. 집 갔다 오면 개세지겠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바로 나를 알아주는 대학 오산대학. 하려면 철저하게. 이 상태로 한 번 더 bottom을 찌른다. 간다! 악은 뿌리부터 뿌 도너츠! 짜! 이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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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패시브, 자크 패시브. 이 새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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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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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이득 꽤 많이 봤죠? 하지만 여기서 집을 간다면 진정한 정의가 아니다. 자크 E만 피하면 되거든요. 자크 E만 피하면 지금이다! 그렇지. 넌 나의 심리전에 당했어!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우디르 도너츠. 여기 하나 더. 이거는 메론 맛인가? 바로 이 맛이죠. 돈 개 많아. 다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 우디르 집 갔다 오면은 개세지겠네. <laughs> 하지만 방금 라인에 복귀한 스펠이 다 빠진 bottom 듀오를 이대로 두고 보는 건 진정한 정의가 아니다. 내가 집에 갈 줄 알았느냐. 나를 알아주는 대학 오산대학이다. 자, 천천히. 괜찮아. 튼튼해요. 스턴 한 번 더. 빡. 우디르 도너츠.
어떠냐, 배에 빵꾸가 뚫린 기분이 딱대. 어? 안 죽었고 바로 이거죠. 자, 템은 루덴을 갑니다. 우디르 피닉스 폼 개수가 일이거든요. 일? 개세죠? 오, 탑솔킬. 그러면은 전령을 가야지. 적의 빈틈을 파고드는 것, 이것이 바로 정의다. 어? 또 까불어. 솔킬 따여놓고 또 까불어. 도너츠 되고 싶어! 일로와. 일로와. 대분화! 루덴 나왔고. 야, bottom 라인 좋아요. 엿다 전령을 풀어야겠다. 오! 어, 잠깐, 판테온 왔다. 오, good, good, good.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자, 여기서 돈을 벌고 도넛 공장 자금 조달 완료. 자, 빠져줍니다. 아닙니다. 안 빠져줍니다. 이거 이 새끼 건방진 자식아! 대분화! 어떠냐, 데미지가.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 데미지지. 한 번 더 스턴! 대분화! 이 녀석 점멸까지 쓰고. 어? 안 맞아. 안 맞아. 피하죠. 너무 쉽죠? 야, 또 싸워? 계속. <laughs> 야, 언제까지 싸울 거야? 이거 맞는 거야? 이거? 저 뭐야, 우디르 하나 더 있네? 어, 니코. 보기 좋고요. 내가 나설 일이 없대는데? 와드 먹고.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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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 판테온이 죽은 자리다. <laughs> 이게 실수 실수했구나 이 녀석. 일로와. 메론맛 메론맛 도너츠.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죠. 적을 뒤흔드는 정의. 이게 바로 나의 정의다. 좋아. 하지만 여기서 집에 간다면 정의가 아니지. 자, 여기 no ward죠? 어, 뭐야. <laughs> 어, no ward였는데? 뭐지? 그냥 쏴봤나? 하지만 여기는 진짜로 no ward지. 와드의 유무는 상관없다! 빵! 대분화! 뭐 데미지 미친! 야! 방금 데미지 봤어요? 빵! 대분화! 이것이 바로 마그마그 열매 용암주먹 아카이누 우디르의 힘이지. 다음 아이템은 리치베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지금 top 쪽으로 애들 이동하는 것 같거든? 지금 간다. 징크스 간다, top 쪽으로. 이걸 보고도 가만히 있을 정도로 나는 호인이 아니다. 하는 딱! 개분화! 한방 컷이죠. 한 방에 도너츠 한 개씩 생산 가능. 이게 바로 <laughs> 도넛 꺼낸 도넛 공장장 우디르였습니다. 자, 이렇게 정글 극 에이피 우디르 한번 해봤고요. 엄청난 마딜로 주먹 한 방에 어, 용암 주먹으로 한 방에 도넛 하나씩 생산할 수 있는 아카이누 우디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는 챔피언으로 찾아볼게요. 다음 영상 더 빠르게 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